이 영상은 시험 문제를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목적이 아닌 시험 본 경험을 공유하기 위함입니다. 많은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스토익입니다. 여러분에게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 원광대 시험 팁과 시험 문제 다시 보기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원광대 의대 일반 편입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시험을 준비하기 전까지 저는 의사가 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문과생인데다가 사범대를 졸업하고 임용고시를 여러 번 낙방한 후에 제 인생의 전환점이 필요했습니다. 토익은 구백팔십 점이어서 지인이 의대 편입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일 퍼센트만 시험에 합격하고 구십구 퍼센트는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 고민하시겠죠. 저도 그 구십구 퍼센트 중 한 명이에요. 불합격이라는 단어가 싫습니다. 음, 일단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어, 도움이 되고자 여러분이 시험, 다음 시험을 쳤을 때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왔을지 공개를 하지 않으니까 이제 시험 문제, 어, 시험 문제 형식이나 시험 문제에서 제가 기억나는 부분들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일단 생물은 어려웠고 화학은 어렵지 않았어요. 생물에서 계산 문제가 덜 어렵게 하더라고요. 사십 문제를 오십 분 안에 푸는 거라서 마킹 시간을 빼면 한 문제를 일 분 이내에 푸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넘어가세요. 틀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아는 문제가 나오면 집중해서 출제자가 숨겨놓은 오답을 체크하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푸세요. 그럼 여러분이 모르는 문제와 씨름하면서 내가 아는 문제까지 실수해서 틀리는 것보단 나을 겁니다. 또 생물에서 극단적인 예로 일월이 시험이라고 했을 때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열심히 하고 십이월 한 달간 공부 안 한 사람보다 십이월에 열심히 <laughs> 공부한 사람에게 더 유리, 유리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처럼 생물의 양이 방대하다 보니 제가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시험 전 보지 않은 부분들은 생각이 안 나서 헷갈리더라고요. 꼭 스케줄을 짜실 때 시험 삼 일 전까지라도 남겨두시고 마지막 삼, 사 일은 새로운 내용보다는 복습하시는 게, 하시는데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생물 문제에 대해 기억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세, 고세균의 종류를 고르세요. 뭐 이런 균들, 그리고 유전자도 상염색체 중 유전자 발생 확률, 상염색, 상유전, 상염색체 이제 열성 유전자였고요. 음, 양치식물의 특징인 것을 고르는 문제, 그리고 켈빈 회로 중 엔에이디피에이치와 에이티피의 움직임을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중뇌와 눈의 관계 현상, 뭐 아세틸콜린, 부교감신경, 동공의 축소 이렇게 이어지는 현상들이고, 에이티피 셔틀에 달라서 <clears throat> 이제 말산 아스파르트산 셔틀과 글리세롤 삼 인산 셔틀이 이제 근육세포와 일반 세포의 차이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 에이티피 생성량의 차이점을 물어보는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 이제 이중교차, <clears throat> 세 유전자가 모두 연관일 때 뭐 이중교차나 교차에 의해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염색체의 비율에 따라 추측하는 문제. 어렵게 들리죠? 어려웠어요. 그래서 못, 못, 못 풀었고 공부를 안 하면 못 푸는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갑상선 티포와 티쓰리의 차이점, 그리고 이제 세포막 수용체, 세포막 수용체에 관해서 짝지어서 틀린 것 뭐 이런 문제 나왔고, 그리고 면역 세, 면역 바이러스, 그리고 암 종류, 면역 바이러스와 바이러스와 암과 이제 알맞게 연결된 것과 틀리게 연결된 것, 그리고 주조직 복합체 엠에이치씨 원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T셀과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요. 그리고 이제 효소가 높은 곳에서 변성이 되는 이유. 그리고 유전자가 어, 다인자 유전일 때, 뭐 발의 크기가 부모의 크기보다 클 확률, 어, 부모의 <laughs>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부모가 어떻게 어떻게 유전일 때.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만 맞출 수 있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저는 문제를 많이 안 풀고 가서 당황하고 이제 시험 시간이 촉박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시험 시간이 촉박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어, 많이 풀어보지 않고서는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잘 안전하게 어, 실수 안 하고 풀 수 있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머리가 잘 안 굴려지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랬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생태계 문제, 에너지와 생태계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고영양계가 뭐 더 많은 에너지를 낸다 이런 보기가 있었는데 고영양 생물이 더 많은 에너지를 낸다. 어, 맞는 보기일까요? 틀린 보기일까요? 저는 이, 이 보기를 봤을 때, 어, 제가 생태계를 공부하고 있지 않아도, 음, 뭔가 고영양 생물이면은 인간이고 저영양 생물이면 황소라고 했을 때 인간보다는 황소가 힘이 더 세잖아요. 풀만 뜯어먹는 황소. 자, 그, 그런 이제 에너지를 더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음, 고영양은 뭐고 저영양은 뭐지? 이게 몰라도 그냥 이, 이게 답이라고 체크하고 넘어갔었던 것 같고 음, 꽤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단순 추측으로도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던 것 같고요. 또 용균성, 세균, 용원성, 세균 차이점, 그리고 위와 소장에서 이제 뭐 쓸개즙 분비를 촉진하냐, 억제하냐, 가스트린, 콜레시스토키닌, 세크레틴이 어떻게 역할하냐, 그리고 뭐 명반응과 암반응의 순서, 그리고 에임스 테스트에 관한 문제가 나왔는데 이런 에임스 테스트에 관해서는 듣도 보지도 못해서 찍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어, 크리스퍼 캐스나인이 나오는데 크리스퍼 캐스나인은 뭐 앞으로도 자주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도 미국 신문에서 말라리아 모기 퇴치법이 개발됐다고, 이제 gene drive로 인해서 음, 말라리아 모기를 퇴치할 수 있는 크리스퍼 캐스나인을 이용한 건데요. 제니퍼 도나라는 사람이 이제 개발, 과학자가 개발을 한 방법인데 이 크리스퍼 캐스나인 유전자를 자르고 원하는 유전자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현상을, 자연 현상을 내가 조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 말라리아로 일 년에 백만 명의 사람이 죽, 죽습니다. 이런 걸 볼 때 크리스퍼 캐스나인을 사용해서 말라리아를 전멸시켜야 되냐. 그런데 우리가 말라리아를 전멸시켰을 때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알지 못하고 인류에게 더 큰 대재앙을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쉽게 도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많은 윤리적 문제 지금 직면해 있어서, 왜냐면 또 일례로 헌팅턴, 헌팅턴 병이라고 유전병인데 이제 마흔 살, 뭐 쉰 살 이후에 어 이제 죽게 되는 병이라서 자손을 이미 이제 자손이 이미 있을 나이죠. 근데 그 자손도 이제 유전병으로 인해 이제 그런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헌팅턴 병에 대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그 자손도 이제 나중에 이제 근육을 제대로 쓸 수 없고 이제 뇌에 어떤 단백질이 쌓여서 죽는 병인데 어 그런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지금 많이 있어서 그런 특히 뭐 미국에 많이 있나 봐요. 그런 병으로 인해서 이제 죽는 사람들을 보면 크리스퍼 캐스나인을 사용해야 하지 않나. 그런데 이걸 이제 인류에 도입하면 사람들은 또 자기 아기를 이제 원하는 대로 이제 만들 테고, 그래서 그런 것에 있어서 많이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가능하다면 엄청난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문제 자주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gene drive나 unnatural selection, 넷플릭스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제 gene drive를 쳐보시면 되고 넷플릭스에 Unnatural Selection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그 다큐멘터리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엔에이 반보존적 복제 원리를 알아야 이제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나왔고, 연관 유전자, 그리고 종결 코돈이 아미노산을 지정하지 않는 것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 그리고 음, <clears throat> 디엔에이 상대량, 각 이제 감수분열 단계에서 디엔에이 상대량과 디엔에이 개수를 묻는 문제가 나왔었고요. 소마토스타틴의 역할, 뭐 식욕 억제 호르몬, 쓸개즙 분비를 어떻게 하냐, 그리고 프로스타글란딘, 그리고 고케톤 요증 현상에 있어서 이제 몸에 일어나는 현상, 그리고 하디 바인베르크의 법칙이라고 나왔었는데 이거는 이제 수식 뭐 공식이 있나 봐요. 저는 알지 못해서 풀지 못했지만 음, 이런 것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샤가프의 법칙으로 디엔에이가 한 번 회전할 때 열상, 열 쌍이 한 번 회전하는데 이 개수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 그리고 Northern blotting과 Western blotting을 비교하는 문제. 그래서 전, 젤, 젤 영동에 넣었을 때 짧은 디엔에이와 긴 디엔에이가 어떻게 가고, 이제 Northern blotting은 뭘 체크하는 거고 wet blotting은 Western blotting은 뭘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구별하는 문제였던 것 같고요. 당질 코르티코이드 나왔었고 뭐 세포 수용체에 연관돼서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디엔에이 염기가 아닌 것은 하고 나왔었던 것 같고, 또 신경세포 활동 전이 시 Na 플러스 K 플러스 세포 안팎의 이제 농도, 그리고 디엠피의 짝풀림제 기작, 그리고 디엠피가 어떤 과정, 특징으로 세포 호흡을 저해하는지 알아야 했었고, 엔에이디피 플러스가 뭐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이런 걸 알았었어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화학으로 넘어가 보면 화학에서는 극성이 큰 것, 편극이 가장 큰 것, 반지름이 작은 원자, 삼투압 계산 문제, 엔탈피 계산 문제 한 세 개 정도 나왔었고, 계수와 엔탈피, 계수를 맞추는 문제와 엔탈피, 화학 반응식의 계수를 맞추는 문제와 엔탈피가 이제 짬뽕에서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화학 반응 동일한 것, 화학 반응을 구분하는 문제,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온도에 관한 화학 반응인지 농도에 관한 화학 반응인지 뭐 산화하는 반응인지 이렇게 구분하는 문제가 나왔었고, 어, 끓는 점 비교 순서, 그리고 어떤 분자식을 던져주면서 구조 이성질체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있었고, 벤젠의 특징, 공명 구조의 개수, 어, 그리고 고분자 합성 방식, 그래서 피브이씨나 뭐 폴리비닐, 녹말, 아미노산, 아, 단백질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이제 단백, 고분자 합성 방식을 물었었고, 전기 음성도 해서 이온화 에너지 경향성이나 뭐 같은 족 주기에서의 특징들을 알면 풀 수 있는 문제, 그리고 헨리의 법칙, 그리고 이제 약산을 강염기로 적정했을 때 지시약 선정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분자식 구분형 구조인지 선형 구조인지, 그리고 오비탈 주소 묻는 문제, 음, 그리고 어, 이 차 반응 속도식에 관한 문제도 나왔었고, 알디에스에 관한 문제, 그리고 G는 마이너스 엔에프이 해서 전기화학에서도 나왔고, 단백질의 삼 차 구조, 이황화 결합, 그리고 광, 광학 이성질체 개수, 그리고 포텐셜 에너지와 열 에너지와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세기 성질과 이제 크기 성질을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틀, 쉬웠었는데, 저는 어, 자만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질량이 있었던 보기, 질량이 크기 성질인 거는, 세기 성질이라기보다 크기 성질인 거는 쉬운 개념인데, 이제 그거를 잘 캐치를 못하고 질량을 못 보고 녹는 점이라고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만하지 않, 않 자만한다기보다 조금 꼼꼼히 푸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백색근과 적색근을 비교하는 문제, 그 명반응의 산물, 세포호흡 산물의 개수를 계산하는 것, 어, 또 부신수질에서 이제 분비되는 것, 그리고 교감신경의 경우, 부교감신경의 경우 뭐가 분비되는지, 그리고 속도 상수와 온도와의 관계, 그리고 뭐 락 오페론과 트립토판 오페론의 특징을 비교하는 문제가 있었고, 유기 알코올 산화 반응 한 문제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유기에서 알코올 산화 반응했을 때, 산화제 첨가했을 때 어떻게 일 차 알코올, 이 차 알코올 어떻게 되냐. 그리고 산화 환원 반응을 묻는 문제, 산화된 원자를 묻는 문제, 뭐 산화수를 구하는 것, 산의 세기를 비교하는 것, 어, 산화제 처리 시 반응 생성물 유기에서 나왔었고, 음, 그리고 델타 H와 델타 S의 부호를 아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제가 봤었던 문제를 어, 기억나는 대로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이 다음에 시험을 치게 될 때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해서 전적으로 제 말을 의존하기보다는 어, 그래도 정보로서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이 있기를 어, 기원합니다.